선생님, 밥만 바꿨는데 정말 약을 끊어도 되는 건가요? 칠십삼 세 오세환님의 떨리는 목소리가 진료실을 가득 채웠습니다. 십 년 넘게 고혈압과 당뇨약을 복용해오던 그분이 육 개월 만에 혈당과 혈압이 정상 범위로 돌아온 것이죠. 그 비밀은 놀랍게도 매일 드시는 밥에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성인 열 명 중 일곱 명이 심혈관 질환의 위험에 노출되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원인 중 상당 부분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밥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보건복지부 발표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당뇨병 환자가 삼백이십만 명을 넘어섰고 고혈압 환자는 천이백만 명에 달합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이 진실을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팔십이 세 오십팔 년차 가정의학과 전문의 장민입니다. 지금도 매일 아침 다섯 시에 병원 옥상 텃밭에서 하루를 시작하고 주 삼 일 진료를 보고 있습니다. 그 나이에 어떻게 저렇게 건강하지? 아마 주변에서 이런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실 겁니다. 저는 그 답이 바로 밥에 있다고 확신합니다. 오십팔 년간 삼만 명이 넘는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깨달은 진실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전체 맥락을 정확히 이해하실 수 있으니 오 분만 시간을 내어 함께 해주세요. 참고로 미리 말씀드리자면 다소 어려운 의학 용어가 나오는 경우 편안히 흘려들으셔도 이해에는 무리가 없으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정보가 도움이 되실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날을 생생히 기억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어느 화요일 오후였죠. 오세환님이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실 때의 모습을요. 얼굴이 푸석하고 다리를 질며 걸어 들어오셨습니다. 선생님, 심장이 자꾸 뛰고 손발이 부어서 밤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해요. 숨도 차고 계단 한 층만 올라가도 헉헉거립니다. 목소리에서 깊은 피로감이 묻어났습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약을 십 년 넘게 복용 중이셨는데 상태는 오히려 계속 악화되고 있었죠. 아침에는 메트포르민 천 밀리그램, 점심에는 혈압약 두 알, 저녁에는 스타틴계 약물까지 하루에 여덟 알의 약을 드시고 계셨어요. 약통을 보면 절망스러워요. 나이가 들수록 약은 늘어나는데 몸은 더 망가지는 것 같아서요. 검사 결과를 보는 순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공복 혈당 백오십삼 밀리그램 대 당화 혈색소 칠 점 오 퍼센트, 퍼센트 엘디엘 콜레스테롤 이백사십이 밀리그램, 대엘 혈압 백육십 퍼센트 구십칠 밀리미터 머큐리 모든 수치가 위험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마이크로알부민 수치가 높아 신장 기능까지 저하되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어요. 오세화님, 이대로 가면 정말 위험합니다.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일반인의 다섯 배 이상이에요. 제 말을 듣고 오세화님의 얼굴이 더욱 어두워졌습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오세화님의 표정이었어요. 약은 점점 늘어나는데 몸은 계속 망가지는 것 같다며 한숨을 쉬시는 모습에서 깊은 절망감이 느껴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순간 있으셨나요? 건강검진 결과지를 받아들고 막막한 기분이 드셨던 적입니다. 괜찮습니다. 이런 상황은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오세환님처럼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희망은 있거든요. 그날 저는 처음으로 오세환님께 진료실에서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르신, 약을 늘리기 전에 밥 짓는 법부터 바꿔보시죠. 오세아님은 깜짝 놀라셨어요. 밥이요? 밥이 무슨 상관이 있나요? 당연한 반응이었죠. 밥이 병을 고친다니 누가 쉽게 믿겠습니까? 하지만 저는 수천 명 환자의 회복 사례를 통해 확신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에서 발표한 이천십구 년 연구에 따르면 정제된 탄수화물 섭취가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을 팔십칠 퍼센트 증가시킨다고 나와 있어요. 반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조리한 곡물은 혈당 조절에 오히려 도움이 된다는 것도 확인되었죠. 실제로 저 역시 칠십 대 중반까지 매일 백미밥을 먹다가 혈당이 오르고 아침 피로가 계속됐거든요. 의사라는 직업을 가지고도 정작 제 몸은 제대로 관리하지 못했던 거죠. 이천십팔 년 제 당화 혈색소가 육 점 팔 퍼센트까지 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을 때의 충격을 지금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문제의 핵심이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밥에 있다는 것을요. 한국인은 하루 칼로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을 탄수화물에서 얻습니다. 그 중에서도 쌀이 차지하는 비중이 압도적이죠. 이천십구 년 대한 당뇨병학회에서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백미를 주식으로 하는 아시아인의 당뇨병 발생률이 서구인보다 이 점 팔 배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밥 짓는 방법만 바꿔도 혈당 지수를 삼십 퍼센트 이상 낮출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세환님께 처음 제안했던 건 아주 간단한 것이었어요. 쌀을 불릴 때 물에 천연식초 한 스푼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이틀에 한 번은 귀리를 조금 섞어보시고요. 오세아님은 반신반의하는 표정이셨습니다. 정말 그것만으로 될까요? 하지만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렸어요. 삼 개월만 해보세요. 분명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변화가 육 개월 후 기적 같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께 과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 식초 한 스푼의 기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쌀을 불릴 때 물에 천연 식초 한 스푼을 넣으면 혈당 지수를 삼십일 퍼센트 낮춥니다. 이는 이천십육 년 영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로도 입증된 사실입니다. 연구진은 십이 주간 백오십육 명의 당뇨병 전단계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진행했는데 식초를 첨가한 쌀을 섭취한 그룹에서 식후 혈당 상승이 현저히 낮아진 것을 확인했어요. 칠십 세 이정분 할머니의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당화 혈색소가 칠 점 구 퍼센트로 위험 수준이었던 이정부님이 이 방법만으로 육 점 사 퍼센트까지 떨어뜨리셨어요. 처음엔 반신반의 하셨죠. 식초 넣은 밥이 맛있겠어요. 신맛 나지 않나요? 하시면서요. 하지만 막상 해보니 신맛은 전혀 나지 않았고 오히려 밥맛이 더 깔끔해졌다고 하셨어요. 삼 개월 후 검사 결과를 보고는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선생님, 정말 믿기지 않아요. 밥에 식초 한 스푼 넣은 것만으로 이런 변화가 일어나다니. 이정부님은 그 후로도 계속 이 방법을 실천하고 계시는데 이 년이 지난 지금도 당화 혈색소 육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수준을 유지하고 계세요. 핵심은 합성식초가 아닌 사과식초나 현미식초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천연 발효 과정에서 생긴 초산이 전분의 소화 속도를 늦춰 혈당 상승을 억제하거든요. 또한 초산은 근육에서 포도당 흡수를 촉진하고 간에서 당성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만 위험이 있으신 분들은 소량부터 시작하시거나 전문가와 상의하시길 바랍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면 쌀 이 컵 기준으로 물 이 점 오 컵에 사과식초 일 큰술을 넣고 삼십 분 이상 불려주세요. 그 다음 평소대로 밥을 지으시면 됩니다. 처음엔 식초양을 조금 적게 일 분 큰술 정도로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는 것이 좋아요. 두 번째 원칙은 귀리 섞기입니다. 백미의 귀리를 오에서 칠 퍼센트 정도 섞으면 콜레스테롤이 최대 이십삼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는 미국 심장학회에서 이십 년간 추적 관찰한 코호트 연구 결과입니다. 연구에 참여한 팔십삼 명 중 귀리를 정기적으로 섭취한 그룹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어요. 육십팔 세 윤재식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백오십팔 밀리그램 데시엘로 위험 수준이었던 윤재식 님이 쌀 일 컵에 귀리 한 숟갈 넣고 밥을 지으셨습니다. 처음엔 귀리가 딱딱해서 씹기 어려웠어요. 그래서 미리 물에 불려두고 밥을 지었더니 훨씬 부드러워지더라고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가 없었어요. 하지만 윤재식님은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지속하셨습니다. 아내가 매일 챙겨줘서 가능했죠. 혼자였다면 중간에 포기했을 거예요. 가족의 도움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였어요. 이 개월째부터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변비가 개선되었고 식후 더부룩함이 줄어들었어요. 삼 개월째 검사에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이백삼십 밀리그램 대엘로 떨어졌고 오 개월 만에 백팔십 밀리그램 대엘까지 내려가 고지혈증 약을 끊을 수 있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귀이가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요. 이제 귀이 없는 밥은 상상할 수 없어요. 귀리의 베타글루칸 성분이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막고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베타글루칸은 수용성 식이섬유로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을 방지하는 효과도 있어요. 에프디에이에서도 베타글루칸의 콜레스테롤 저하 효과를 공식 인정했을 정도입니다. 처음엔 양을 소량부터 시작하시고 익히기 쉽게 미리 불려두세요. 소화력이 약한 분들은 귀리를 삶아 죽으로 바꿔 드셔도 좋습니다. 쌀 일 컵에 귀리 일 큰술 정도가 적당하고 점차 양을 늘려가시면 됩니다. 세 번째 원칙, 강황 한 티스푼의 놀라운 효과입니다. 밥이 다 지어진 후 강황가루를 한 티스푼 넣으면 염증 지표가 삼십오 퍼센트 줄고 혈관 내피 기능이 개선됩니다. 이천십팔 년 순환 계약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 확인된 내용이에요. 칠십오 세 박종훈 어르신은 이 방법을 통해 수축기 혈압이 백오십 밀리미터 머큐리에서 백삼십 밀리미터 머큐리로 내려갔습니다. 선생님, 처음엔 밥이 노란색이어서 이상했는데 지금은 이 색깔 없으면 밥맛이 안 나요. 카레 같은 향이 은은하게 나서 오히려 좋더라고요. 박종우님의 부인도 함께 드시기 시작했는데 관절염 통증이 많이 줄었다고 하셨어요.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혈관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하는 효과가 있거든요. 또한 커큐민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혈관 내피세포를 보호하고 동맥경화 진행을 늦추는 역할도 합니다. 인도에서 심혈관 질환 발생률이 상대적으로 낮은 이유 중 하나가 바로 강황을 많이 섭취하기 때문이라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흡수를 높이기 위해 들기름 한 방울과 함께 섞으면 더욱 좋습니다. 커큐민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율이 스무 배 이상 높아져요. 다만 강황은 혈액에 희석 작용이 있으니 혈전약을 드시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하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원칙. 밥은 반드시 식혔다가 다시 데우는 것입니다. 밥을 지은 뒤 삼십 분 식혔다가 다시 데우면 저항성 전분이 십팔 퍼센트 증가하고 포만감이 세 배 이상 길어집니다.
이는 스리랑카 화학대학에서 발표한 이천십오 년 연구 결과예요. 육십구 세 나경숙 할머니는 이 습관 하나로 장기 복용 중이던 혈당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어요. 밥이 차가워지면 맛없다고 생각했는데 다시 데우니까 오히려 더 맛있더라고요. 밥알이 더 쫄깃해지고 단맛도 살아나는 것 같아요. 나경숙님은 매일 아침 밥을 지어서 소분해 냉장고에 보관하고 식사 때마다 필요한 만큼 꺼내서 중불에서 천천히 데워 드셨어요. 삼 개월 후 나경숙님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당화혈색소가 칠 점 삼 퍼센트에서 육 점 일 퍼센트로 일 퍼센트로 떨어졌고 체중도 파이브지 감소했어요. 배고픔을 덜 느끼게 되었어요. 전에는 밥 한 그릇 먹고도 두 시간 후면 출출했는데 이제는 네 마이너스 다섯 시간은 걷네요. 담당 내분비과 의사도 깜짝 놀라며 혈당약 용량을 절반으로 줄여주셨다고 하더군요. 저항성 전분의 원리를 설명드리면 밥을 식히는 과정에서 전분 분자가 재배열되면서 소화 효소가 분해하기 어려운 구조로 변합니다. 이렇게 변화된 저항성 전분은 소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대장까지 가서 유익균의 먹이가 됩니다. 혈당을 천천히 올리고 장 건강까지 개선하는 일석이조의 효과죠. 특히 주목할 점은 저항성 전분이 지엘피 일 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는 것입니다. 지엘피 일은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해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는 호르몬이에요. 요즘 당뇨병 치료제로 각광받고 있는 성분이기도 하죠. 소분해 냉장 보관 후 중불에서 천천히 데우는 방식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급하게 높은 온도로 데우면 저항성 전분이 다시 일반 전분으로 변할 수 있어요. 전자레인지 데우기는 혈당 지수를 다시 높일 수 있으니 가급적 피하세요. 팬에 물을 조금 넣고 약한 불에서 오에서 칠 분 정도 천천히 데우는 것이 가장 좋아요. 혹시 여러분은 오늘 아침 어떤 밥을 드셨나요? 살 씻는 법, 기리 넣는 법 누구에게 배워보셨나요? 오늘 저녁부터 하나만 바꿔본다면 어떤 걸 고르시겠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오세환님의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육 개월 후 재검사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공복혈당 구십팔 밀리그램 엘, 당화혈색소 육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엘디엘 콜레스테롤 백사십오 밀리그램, 대엘 혈압 백이십오 퍼센트 팔십이 밀리미터, 머큐리 밀렘 머큐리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온 것이죠. 더욱 놀라운 것은 마이크로 알부민 수치도 정상화되어 신장 기름까지 회복되었다는 점이었어요. 선생님, 정말 꿈만 같아요. 밥만 바꿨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다니. 오세환님이 말씀하시며 눈물을 글썽이셨습니다. 그때 저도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오십팔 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가장 보람된 순간 중 하나였습니다. 환자분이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보는 것보다 큰 기쁨은 없거든요. 오세환님의 변화는 단순히 숫자상의 개선이 아니었습니다. 밤에 잠을 푹 자게 되었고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이렇게 개운할 줄 몰랐어요. 전에는 밤에 화장실을 서너 번 가야 했는데 이제는 한 번도 안 일어나요. 수면의 질이 개선되면서 전반적인 컨디션이 좋아진 것이죠. 손발 부종도 완전히 사라졌어요. 양말 자국이 깊게 패이고 신발이 꽉 끼던 게 이제는 말끔히 사라졌어요. 계단 오르기가 한결 수월해졌고 산책도 삼십 분 넘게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심혈관 기능이 개선되면서 나타난 변화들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오세환님의 부인인 김순례님의 변화였습니다. 남편을 위해 함께 밥 짓는 방법을 바꾸셨는데 본인도 모르게 체중이 일곱 줄고 혈압이 정상화되었던 거예요. 우리 집 밥상이 이렇게 대단한 줄 몰랐어요. 남편 건강 챙기려고 시작한 일인데 제가 더 많은 혜택을 받은 것 같아요. 김순례님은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김순례님은 처음에 변화를 크게 기대하지 않으셨어요. 칠십 년 넘게 같은 방식으로 밥을 지어왔는데 이제 와서 바꾼다고 달라질까 싶었죠. 하지만 삼 개월 후부터 체중이 서서히 줄기 시작했고 만성 변비도 개선되었어요. 화장실 가는 것이 이렇게 편할 줄 몰랐어요. 매일 아침 시원하게 해결되니까 하루 종일 기분이 좋아져요. 저 역시 이 방법들을 실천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칠십오 세에 시작했던 새로운 밥짓기 습관이 칠 년이 지난 지금까지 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고 있거든요. 아침 공복 혈당이 팔십오에서 구십오 밀리그램 엘 사이를 유지하고 혈압도 백이십 퍼센트 칠십오 밀리미터 머큐리 정도로 안정적입니다. 특히 변화를 느낀 것은 집중력이었어요. 오후 진료 때 느끼던 피로감이 현저히 줄었고 저녁까지 또렷한 정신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팔십이 세인데 어떻게 그렇게 정정하세요? 라는 라는 질문을 자주 받는데 저는 항상 밥을 바꿨어요 라고 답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방법들이 모든 분에게 똑같은 효과를 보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 생활 습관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당뇨병의 유형, 진행도, 합병증 여부, 복용 중인 약물 등 여러 요인이 결과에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복용하시던 약을 갑자기 중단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면서 단계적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약은 의사와 상의해서 줄이고 밥은 지금 당장 바꾸세요라고 말씀드려요.
지난 십 년간 제가 이 방법을 권했던 환자분들 중 약 칠십 퍼센트에서 의미 있는 개선을 보였습니다. 당화 혈색소 평균 일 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감소, 수축기 혈압 평균 십오 밀리미터 머큐리 감소, 엘디엘 콜레스테롤 평균 이십팔 밀리그램 대엘 감소라는 결과를 얻었죠. 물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큰 변화가 없었지만 악화되는 경우는 단 한 건도 없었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칠십이 세 최영자 할머니의 사례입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발가락 절단 위기까지 갔던 분이셨는데 밥짓기 방법과 함께 규칙적인 산책을 병행하신 결과 일 년 만에 족부궤양이 완치되셨어요. 최영자님이 처음 오셨을 때는 정말 심각한 상태였어요. 오른발 엄지 발가락에 깊은 궤양이 있었고 감염 위험 때문에 정형과에서는 절단을 권했거든요. 발가락 하나 잘라내는 게 낫겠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최영자님은 포기하고 싶지 않다고 하셨어요. 선생님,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뭐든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밥 짓기 방법을 바꾸는 것과 함께 매일 삼십 분씩 실내 자전거 타기, 발리법까지 종합적으로 지도해드렸어요. 삼 개월 후 궤양이 서서히 아물기 시작했고 육 개월 후에는 새 살이 돋아났습니다. 일 년 후 최영자님이 제 진료실에 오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어요. 선생님, 제 발이 이렇게 다시 건강해질 줄 몰랐어요. 발가락을 보여주시며 활짝 웃으시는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제는 매일 한 시간씩 동네를 산책하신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선생님, 이렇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왜 병원에서는 알려주지 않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현재 의료 시스템에서는 약물 처방에 더 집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진료 시간이 제한적이고 생활습관 개선은 시간이 오래 걸리고 효과를 입증하기 어렵다는 인식이 있거든요. 또한 의료진 교육 과정에서도 영양학이나 생활의학보다는 약물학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저 역시 의과 대학에서 배운 것은 주로 약물 치료였어요. 이런 생활습관의 중요성을 깨닫게 된 것은 오랜 임상 경험을 통해서였죠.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오십팔 년간 환자들을 보면서 깨달은 것은 근본적인 치료는 생활에서 시작된다는 점입니다. 약은 증상을 조절할 뿐 원인을 해결하지는 못하거든요. 마치 누수가 있는 집에서 물을 퍼내기만 하고 구멍을 막지 않는 것과 같죠. 실제로 이천이십 년 대한정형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당뇨병 전단계 환자의 오십팔 퍼센트가 정상으로 돌아갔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식사요법의 효과가 가장 컸죠. 운동이 이십오 퍼센트, 금연이 십오 퍼센트, 체중 관리가 이십 퍼센트의 기여도를 보인 반면 식사 개선은 사십 퍼센트의 기여도를 보였어요. 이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단계적으로 시작하세요. 처음부터 네 가지를 모두 적용하려고 하지 마시고 한 가지씩 차근차근 늘려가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것부터 시작하는 것이 중요해요. 개인적으로는 식초 넣기부터 시작하시길 권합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효과를 빨리 느낄 수 있거든요. 첫 주에는 식초만, 둘째 주에는 귀 추가, 셋째 주에는 강황까지, 넷째 주에는 식히고 데우기까지. 이렇게 한 달에 걸쳐 천천히 적응해 가시면 됩니다. 실제로 성공하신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급하게 모든 것을 바꾸려 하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칠십칠 세 김철수 어르신은 첫 주에는 식초만 넣어봤는데 밥맛이 나빠지지 않아서 안심이 되었어요. 그래서 둘째 주부터는 귀리도 조금씩 넣기 시작했죠라고 하셨어요. 둘째, 가족과 함께 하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 모두가 함께 할 때 지속성이 훨씬 높습니다. 오세환님 부부처럼 서로가 서로의 동기가 되어주거든요. 특히 요리를 담당하시는 분이 먼저 시작하시면 자연스럽게 온 가족이 함께하게 됩니다. 칠십사 세 박영희 할머니는 처음에 혼자 시작하려고 했어요. 가족들이 싫어할까 봐 걱정이었거든요. 하지만 막상 해보니 가족들도 맛의 변화를 거의 느끼지 못했고 오히려 밥이 더 고소해진 것 같다는 반응을 보였어요. 육 개월 후에는 아들, 며느리까지 혈당이 개선되는 예상치 못한 효과를 보았죠. 셋째, 변화를 기록하세요. 혈당, 혈압, 체중, 컨디션 등을 간단히 적어두시면 변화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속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간단한 다이어리면 충분합니다. 칠십일 세 이순자 할머니는 매일 아침 혈당과 체중을 재서 달력에 적어두셨어요. 처음 한 달은 큰 변화가 없어서 실망했는데 두 달째부터 혈당이 서서히 떨어지는 게 보여서 용기가 났어요. 기록의 힘을 보여주는 사례였죠. 넷째, 인내심을 가지세요. 보통 이에서 삼 개월 정도 지나야 눈에 띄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처음 한 달은 큰 변화가 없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 몸이 새로운 변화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다섯째, 완벽을 추구하지 마세요. 가끔 깜빡하거나 바쁜 날에는 평소대로 밥을 지으셔도 괜찮습니다. 칠십 퍼센트 정도만 지켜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스트레스 받으면서 하는 것보다 여유롭게 지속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칠십육 세 조만식 어르신은 완벽하게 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그래서 대충 해도 되는구나 하는 마음으로 바꿨더니 오히려 더 오래 지속할 수 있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죠. 여기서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밥과 함께 드시는 반찬의 중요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밥을 지어도 짠 반찬, 기름진 반찬을 많이 드시면 효과가 반감됩니다. 가능하면 나물류, 생채소, 된장국 같은 담백한 반찬을 함께 드시길 권해요. 또한 식사 시간도 중요합니다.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세요. 한 숟갈을 이십 번 이상 씹으면 포만감이 빨리 오고 혈당 상승도 완만해집니다. 급하게 먹는 습관만 바꿔도 큰 차이가 나거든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이 방법들이 만병통치약은 아닙니다. 심각한 질환이 있으시거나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에는 반드시 병원 진료를 받으셔야 해요. 하지만 예방과 관리 차원에서는 분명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특히 당뇨병이나 고혈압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적극적으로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유전적 소인이 있어도 생활 습관으로 충분히 예방할 수 있거든요. 오늘 말씀드린 네 가지 밥 짓기 습관. 이것은 단순한 요리법이 아니라 여러분의 생명을 지키는 생활의학입니다. 쌀 불릴 때 식초 한 스푼, 귀리 오에서 칠 퍼센트 섞기, 밥 다 지은 후 강황 한 티스푼, 식힌 밥을 다시 따뜻하게 데우기, 이 작은 변화 하나하나가 약 대신 여러분의 밥상을 최고의 치료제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팔십이 세인 지금도 저는 매일 이 방법으로 밥을 짓고 있습니다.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 텃밭에서 채소를 따고 그것들로 반찬을 만들어 강황 넣은 밥과 함께 먹는 것이 하루의 시작이에요. 이런 소소한 일상이 저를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부모님, 배우자, 형제, 자매, 친구 중 당뇨나 고혈압으로 걱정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면 내년 이맘때쯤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 건강한 몸으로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하고 싶었던 일들을 마음껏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첫걸음이 바로 오늘 저녁 밥상에서 시작됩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작은 도움이라도 되었기를 바랍니다. 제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혹시 정보가 도움이 될 만한 주변 분들이 계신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